정식 MBTI 기관인 어세스타 항상 응원하고 있고요. 백 년 가자!
오!
아! <laughs> 현금이 좋은데. 네. 더 좋은 상이래요. <laughs>
어, 뭐야.
내가 최고다죠.
제 직업은 어, 경찰 공무원이고요.
로봇 같다. 그러니까 아이엔티제이라고 웃지 않는 게 <laughs> 아니거든요.
감사합니다. 상 받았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
엠비티아이가 조금 더 대중화될 수 있게 이런 인터뷰 자리를 마련해 주었다는 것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.
촬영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전에서 서울까지 왔거든요. 그 정도로 전국에 있는 이렇게 정말 MBTI 맹신러들이 관심이 많이 있다.
특히 잘못 알고 있는 우리가 열여섯 가지 유형 하면은 뭐 초록 색깔 캐릭터, 노랑 색깔 캐릭터 여러 캐릭터들이 있는데 이거를 정식 기관인 어세스타나 한국 MBTI 연구소에서 나타내주면은 어떨까. 그리고 요즘 애들은 굿즈 덕질을 잘합니다. 굿즈 내주세요. <laughs>
기업에 있는 사람들과의 콜라보든 강사분들과의 콜라보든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잘 원활하게 진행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, 케이아이도 배웠었고 MBTI 이것도 배웠었고 스트롱도 배우고 싶어서 지금 일자를 조정하는 중인데, 그런 도구들을 어떻게 기업에서 잘 활용하면 좋은지 더 확장돼서 프로그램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 프로그램이 나온다면 반드시 신청해서 드릴 거예요. <laughs>